안녕하세요. cooknstory입니다. 오늘은 여름이면 생각나는 냉우동샐러드 레시피 가져왔어요. 소스만 미리 만들어두면 팟럭이나 바베큐 파티에 가지고 가기 딱 좋은 메뉴예요. 한식이든 양식이든 어떤 요리와도 잘 어울려요. 자세한 재료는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모임에 냉우동 샐러드를 해가야 해요. 레몬 하나를 반갈라 칼집을 살짝 내어주고 즙을 짜주세요. 밀폐 용기에 설탕 4큰술, 간장 4큰술, 굴소스 2큰술, 식초 4큰술, 레몬즙, 고추냉이 1큰술, 올리브유 8큰술, 참기름 4큰술, 다진 마늘 4큰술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설탕과 고추냉이 덩어리가 풀어질 때까지 섞어줍니다. 하룻밤 숙성하면 더 맛있어요. 5인분 분량의 우동을 삶아주고 새우도 미리 데쳐주세요. 아침에 급히 준비하느라 새우 촬영을 빼먹었네요. 건져서 전분기가 없어질 때까지 빨래 빨듯이 비벼가며 헹궈줍니다. 마지막에 얼음물로 헹궈내면 면이 더 탱글해져요. 모임 장소로 이동해서 먹기 직전에 버무려 줄게요. 큰 컨테이너에 면과 새우를 넣고 소스로 버무려 주세요. 삶아둔 지 2시간 정도 지나서 약간 뭉친 것을 소스로 비벼가며 풀어주면 금방 풀어져요. 소스가 어느 정도 배어 들어갔을 때 스프링 믹스를 넣고 한번 섞어줍니다. 스프링 믹스와 소스를 중간중간 채워가면서 비벼서 서빙하면 돼요. 음식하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제대로 못 먹게 되지요. 집에 와서 남은 소스와 재료로 저를 위한 한 그릇을 만들어 먹어요. 소스를 미리 만들어 두면 코스코에서 산 스프링 믹스와 우동만으로 순식간에 한 끼 식사가 완성돼요. 여기에 방울토마토나 양파를 넣어도 맛있지만 생략해도 문제없어요. 우동 대신 메밀면을 사용하면 훌륭한 다이어트 식단이 돼요. 너무 맛있어요. 무더운 여름밤에 잘 어울리는 한 끼입니다. 맛있게 드세요.